자, 올림포스유형편, 네, 미분계수와도함수-45번 3차함수 fx인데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 말은 f-x가 마이너스 fx가 되니까 기함수니까 홀수 차수만 있는 거죠. 그래서 fx는 ax 세제곱 더하기 bx 이렇게 놓고 시작하면 됩니다. a는 0이 아니고 만약에 마이너스가 없으면 무함수다. 그럼 짝수 차수만 있어야 되죠. 3차함수니까 네. 무조건 3차는 있기 때문에 기함수밖에 우함수는 생각 안 해도 되죠. 그래서 기함수다, 원점 대칭이다 그러면 홀수차만 딱 쓰는 거예요. 알겠죠? 이걸로 증명할 수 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상식입니다. 그래서 2의 ax 세제곱 더하기 bx 항등식이죠. 미분하면 3ax 제곱 더하기 b니까 3ax 제곱 더하기 b 대입하고 x 세제곱 더하기 2x 그러면 3a 더하기 1의 x 세제곱 b 더하기 2의 x죠. 그래서 네, 2ax 세제곱 2bx니까 네, 2a하고 같아야 되고 2b는 b 더하기 2a는 3a 더하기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2가 되겠네요. 그래서 fx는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2x라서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죠? 죄송합니다. F1은 네, 어이구. F1은 네, 1이 되겠네요. 1이 되겠네요. 알겠죠? 아이고, 왜 이래 자꾸. 2x제곱 항등식으로 푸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알겠죠? 네. 필기.